수영 벌써 힘드노? 어? 숙명. 아, 안 걷다 그래 힘들어. 어? 말이 없노? 힘들어서 못 올 것 같아. 가야 돼. 그 운동 좀 안 했다고 그리 차이 나나? 어? 운동 좀 안 했다고 그리 차이 나나? 자, 1월 1일 광제산을 향해서 일출 보러 올라갑니다.
여명이 떠오릅니다. 산 중턱에 올라왔고요. 멀리 아주 손톱다리 보입니다. 저 멀리 보이죠? 손톱달. 예, 멋집니다. 해가 떠오르기 전에 중턱에서 보는 여명입니다.
이제 정상 다와갑니다. 정상이 희미하게 보입니다. 진주 광제산입니다. 대나무 숲길입니다. 한겨울에도 이렇게 대나무는 파릇파릇합니다.
언덕배기를 또 힘차게 올라가야 돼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날씨가 영하 10도쯤 되니 손가락이 얼었습니다. 장갑을 껴도 오른쪽 지팡이 6한장을 짚고 있는 손가락을 한두 군데가 멍멍하네요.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손가락을 입에 넣어서 또 녹이면 녹아집니다. 다 산에 다니면서 체험한 비결입니다. 또 이제 광제산 정상 바로 여기에 소나무 또 숲길이 있죠. 이제 마지막 정상 바로 코앞입니다. 오늘 일출 해 뜨는 시간이 7시 한 35분에서 40분 사이인 것 같습니다. 저 울릉도 쪽에서는 7시 33분 정도 뜬다 하니까요. 여기 진주에서는 한 40분 돼야 되겠죠. 광제산 정상입니다. 조명이 멋집니다. 실물은 더 멋진데요. 실제는 이게 더 뿔거든요. 바탕이 뿔난 듯이. 지금은 그렇게 광제산 봉수대고요. 예, 정상이고요. 아, 달이 떠 있습니다. 저 달이 손톱달이 떠 있습니다. 오늘 일출되기 전에 저는 참선을 하면서 해를 일출을 맞이하겠습니다. 아, 멋집니다. 밑에 덕곡마을 아직 사람들이 잠에서 덜 깨어났습니다. 멋집니다. 아, 우리 수덕사 보살님들, 대중들도 이제 두 명이 올라왔군요. 공양주 보살님과 총무보살님 두 분이 또 같이 일출산행 동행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저 보이는 뒤끝에는 자굴산, 어령 자굴산입니다. 예, 밤이라 황매산, 예, 희미하게 보이고요. 지리산 자락은 아예 보이지 않습니다. 구름이 멋집니다. 달도 멋지고요. 대나무들이 푸르푸르 정상 주변에. 오늘은 새해 아침 일출 맞이하러 광제산에 올랐습니다. 조용해 코로나 시절이라 아무도 없습니다. 일출을 맞이하겠습니다. 2022년 1월 1일 새해, 이제 좀 있으면 해가 떠오를 시간입니다. 아직은 한 20, 30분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일출 시간은 7시 35분에서 40분 사이에 뜹니다.
동해안에서는 일찍 뜨고요. 진주 여기서는 한 40분경에 올라올 것 같은데요. 자, 참선 명상을 하겠습니다. 일출맞이 참선 명상을 하겠습니다. 염불도 하고요. 나마미타불 나마미타불 나마미타불. 올해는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다 편안한 일상으로 돌아갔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처님이시여 도와주십시오. 인연된 불자님들 그리고 모든 사람들 다 건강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나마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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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오마무카 바이로 차나마 하무드라 마니 파드마 쯔바라 프라바라타야 훔. 오마무카 바이로 차나마 하무드라 마니 파드마 쯔바라 프라바라타야 훔. 오마무카 바이로 차나마 하무드라 마니 파드마 쯔바라 프라바라타야 훔.